네, 안녕하십니까. 빌리어네어입니다. 오늘 1월 3일 관련된 암호화폐 소식, 그리고 비트코인 달러 차트, dominance, 그리고 알트코인 시세들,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xrp, 라이트코인, 폴카닷 살펴보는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이 소식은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xrp 커뮤니티에서 백악관 청원을 냈습니다. XRP는 화폐로 간주되어야 한다라는 내용인데요. 대한민국의 국민청원과 비슷한 겁니다. 저는 여기 사인을 했습니다. 제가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여러분 가셔서 사인하셔야 됩니다. 뭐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 first name이랑 last name 쓰고 이메일 주소만 쓰면은 메일로 하나 링크가 날라옵니다. 거기서 확인 버튼만 눌러주시면 돼요. 뭐 나 하나쯤은 괜찮겠지, 이거 안 됩니다. 저희 XRP holder예요. 같이 청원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 뉴스인데요. 이거는 9월 달에 나온 뉴스예요. 그래서 미국 팬데믹의 빚잔치, 내년에 정부 부채가 GDP 뛰어넘을 수도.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정부 부채가 이제는 미국의 국내 총생산량이 정부 부채를 감당할 수가 없는 사태에 이르렀다. 결국엔 이거는 디폴트 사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달러의 패권을 갖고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디폴트 사태는 일어나지 않았죠. 하지만 이게 만약에 미국 국가가 아니라 한 기업이었다. 망하는 겁니다. 이거는. 지금 보시면은 결국에는 이 1940년대에서 50년대 사이를 제외하고 지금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다음 사이트 보여드릴 건데요. 이것도 미국 정부 부채를 GDP 대비 퍼센트로 나타낸 건데 보통 104, 106 이랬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125까지 찍었습니다. 결국에는 트럼프 행정부에서 대선을 재기했어야 됐습니다. 재기하기 위해서 막대하게 재정 지출을 할 수밖에 없었죠. 경기 부양을 했어야 됐고 코로나를 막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실패했죠. 결국에는 빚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거에 대한 부작용이 뭐냐? 결국 저는 이걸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정확하게 제가 그려드린 이 차트에 저항선 맞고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33,000에서 지금 32,000불대를 가리키고 있는데 결국엔 이겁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이렇게 뛸 수밖에 없는 이유는 전 세계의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양적 완화에 따른 결과입니다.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생각해보면 이 팬데믹 코로나도 이 금융 세력들에겐 예견된 그림이 아닐까라는 음모론도 생각이 되네요. 그럴 정도로 이 모든 이 비트코인 움직임과 이 전 세계의 이런 정세들이 아다리가 맞아도 너무 잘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비트코인 차트 설명드리면 32,000불에서 지금 횡보 가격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1월 중순까지 횡보를 주다가 1월 9일쯤에 한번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보시면은 횡보 기간이 엄청 짧았어요. 짧고 이거는 이렇게 기간이 땡겨졌네요. 저는 1월 중순쯤에 9일 정도쯤에 이렇게 올라가 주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렸었는데 횡보 기간은 더 짧았고 더 빠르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걸쳐져 있는데 지금 전 최고점 대비 한 5% 정도 빠졌거든요. 다행인 거는 alt들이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도미넌스도 지금 제가 저번에 작도했던 19년도 9월달 최고점인 73 라인을 넘지는 못해주고 있어요. 여기에 가장 강한 저항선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73을 넘어가는 순간 다음 저항선은 76입니다. 여기는 진짜 낙동강 방어선이 여기 뚫리면 안 됩니다. 여기서 뚫리면 안 되고 지지해야 됩니다. alt들 지지해줘야 돼요. 그래서 73라인이다. 여기 강한 저항선이 있기 때문에 뚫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 head and shoulder 모양을 그리고 내려가 주길 바랬는데 지금 이 머리 꼭대기를 부수고 올라왔죠. 그래서 그 head and shoulder 모양은 지금 그 모양은 예측이 틀렸습니다. 틀렸고 지금 올라와 줬는데 여기 낙동강 지지선 저항 받고 내려가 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alt들이 그래도 잘 버텨주고 있어요. 비트코인이 5% 빠졌으면은 여기서 뭐 alt들이 원래 그대로 시세이거나 뭐 원래 24시간 시세로 봤을 때 그 아래로 떨어질 수도 있는 상황에서 잘 방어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은 원화 가격으로 85만원까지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이 저항선 740불 뚫고 올라와 있습니다. 움직임 아주 좋아요. 여기서 알트코인 하나만 먼저 가주면은 전체적으로 alt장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지금 여기 뚫고 올라와 줬다가 비트코인이 5% 하락해주니까 다시 내려왔어요. 아직 비트코인 캐시는 이더리움보다는 움직임이 좋은 모습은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네, 400불만 뚫어주면은 네, 지금부터는 그때는 비트코인 캐시 타임입니다. 네, 시세가 급격하게 더 상승해주지 않을까 싶어요. 네, xrp 차트입니다. XRP는 SEC 결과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지지부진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그래서 잠깐 이제 상승을 해줬다가 다시 지금 음봉 맞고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 이유는 뭐냐면 네, 비트코인이 가고 다른 alt들이 출발하는데 결국 XRP가 가지 않으니까 기존에 갖고 있던 홀더들이 물량 처분한 겁니다. 물량 처분하고 다른 alt나 비트코인으로 갈아탔기 때문에 지금 음봉을 꽂힌 거예요. 그래서 2월 달에 지금 들리는 얘기로는 2월 달에 XRP 제 첫 공판이 열린다고 하는데 부디 그때 좀 좋은 소식이 있어서 XRP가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타주고 네, 좀 400원대 위로 시세 상승을 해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아직은 SEC 결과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지지부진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라이트코인인데요. 네, 페이팔 4대장 코인 중에 하나죠. 움직임 아주 좋습니다. 지금 저점 대비해서 네, 올 3월달 저점 대비해서 지금 460% 올라줬어요. 비트코인만큼 상승해줬습니다. 상승해줬고 아직은 근데 이 고점 대비해서는 네, 아직은 더 올라줘야 됩니다. 한 160% 정도는 올라줘야지 고점 돌파하지 않을까. 그래서 고점 돌파하면은 지금 여기도 라이트코인도 천장이 없거든요. 네, 많이 상승하지 않을까 싶어요. 비트코인이 전고를 돌파하고 나서 급격하게 시세 상승을 이뤄낸 것처럼 라이트코인도 전고점인 380달러를 돌파하는 순간 그때부터도 라이트코인의 타임이 돌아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요즘에 핫한 코인이죠. 폴카닷입니다. 네, 폴카닷도 시세 상승이 엄청나게 이루어졌어요. 지금 8월 달부터 여기까지 거의 400% 상승을 해줬습니다. 네, 뭐 차세대 이더리움이다 해서 이더리움 기존 멤버들과 나와서 이제 만든 코인인데 지금 세타 퓨엘이랑 세타 토큰 이어서 폴카닷도 움직임이 아주 좋아요. 지금 이더리움의 시총의 10분의 1밖에 되지 않지만 시세 상승은 누구보다도 가파릅니다. 그래서 폴카닷도 유의미하게 저거 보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지금 신규 장 진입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제일 많이 추천드리는 거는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이것들은 페이팔 4대장 코인 중에 세 가지입니다. 비트코인을 제외하고. 네, 그리고 XRP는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SEC 소송이 나오기 전까지는 추매는 네, 지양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전고점 대비해서 all-time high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더리움은 46%, 라이트코인 63%, 라이트코인이랑 이더리움 많이 왔습니다. 폴카닷은 마이너스 5% 오늘 상승해 준 거죠. 그리고 아직도 비트코인 캐시는 갈 길이 멀었습니다. 카르다노도 마찬가지고요. 나머지 알트코인은 볼 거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비트코인 공포 탐욕지수인데요. 역시 94, 계속 90대를 넘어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지금 비트코인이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지만 급격하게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급격한 하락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과거 차트에서도 보셨듯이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을 해주면 항상 30% 정도의 하락이 있었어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인 그림인데요. 저 이거 보면서 항상 누가 만들었는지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2012년도에는 이만큼 1비트를 이만큼 살 수 있었지만 13년도에 이만큼 살 수 있었고 14년도, 18년도에는 롤렉스를 하나 살 수 있었고요. 22년도에는 람보르기니를 살 수 있지 않을까. 30년도에는 요트를 하나 살 거다. 지금 여기까지는 보면 맞는 것 같아요. 허무맹랑한 소리가 아닌 것 같고 21년도 초기만 보면은 이것도 불가능한 얘기가 아니지 않을까 또 싶은 생각도 듭니다. 21년도 저희는 역사의 순간에 그 21년도 새해 1월 달에 있습니다. 지금 세계 각국은 코로나로 인해서 팬데믹으로 인해 경기 침체가 와 있고요. 또 경기 침체는 와 있는데 현물 경기는 침체하고 있는데 주식 시장은 연일 고점을 갱신하고 있어요. 그 말은 대공황에 대한 전조 증상이 아닐까 싶어요. 빚으로 인해서 주식은 달려가는데 현물 경기 시장은 침체되고 아무도 돈을 쓰려고 하지 않습니다. 결국 인플레이션은 올 겁니다. 인플레이션 올 거고 그 hedging 수단으로서 비트코인은 이제 안전 자산으로서 자리매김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역사적인 시세 순간에 한가운데 있을 거라고 저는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가상화폐 투자, 암호화폐 투자하신 거 너무나도 잘 하신 거고, 앞으로도 21년 연말까지 기대하면서 좀 지켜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알트도 홀딩하고 계신 분들 시세 오르지 않았다고 해서 너무 좌절하고 우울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결국 계속 오르는 거 없고 계속 내리는 거 없다고 알트코인들도 갈 거예요. 다만 그 시간이 조금 약간 뒤처져 있는 것 뿐이에요. 하지만 전 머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계속해서 영상 제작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람, 영상 알람 시청 부탁드립니다. 또 시간 되시는 분들은 광고 시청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빌리어네어였고요. 또 다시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